이름 아고티, 그가 있던 장소 공허, 종족 악마로 추정, 직업 가수. 최고의 가수로 불리던 아고티는 그를 질투한 데디 디어리스트에 의해 공허로 보내져 1년 동안 갇히게 된다. 보프와 노래한 뒤 공허에서 빠져나온 아고티. 이름 솔라자, 직업 아고티의 매니저. 공허에서 빠져나온 아고티는 매니저 솔라자와 만나 보프와 걸프를 찾기로 한다. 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아고티 엔티티 모드에 왔어요. 지난번 엔티티 모드에서는 아고티로 추정되는 실험체와 그 실험체를 만든 과학자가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아고티와 그의 친구들이 나온다고 해요. 그럼 얼마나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을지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 이렇게 4명의 친구들이 있죠?
와, 멋있다.
먼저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아고티 같긴 한데 일단 처음부터 가볼게요.
일단 보프와 걸프가 마트에 온 것 같은데, 와!
그쵸? 어? 이 친구는 얼굴이 빨간데요?
처음 보는 모습이죠. 아고티랑 닮았지만.
그쵸? 오, 아고티가 아닌가요?
와, 저 친구 뭔가 아고티 좀 마이너스 모드처럼 생겼죠?
그쵸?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고티가 아니네요.
그럼 이 친구는 뭐예요?
제가 알아보니까 알드릭스 안드로메다라고 아고티의 형일 수도 있어요.
아, 오, 신기하다.
그죠? 아고티도 형이 있었다니.
근데 왜 마트에서 노래하는 거죠? 이거 <laughs> 지금 형 뒤에 음료수가 잔뜩 있다고요.
<laughs> 맞아요. 지금 음료수 사려다가 걸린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사실 보프와 걸프가 만나려고 찾아온 게 아닐까요?
랩하려고.
형도 노래 잘하네. 원래 아고티가 엄청난 가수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리고 걸프가 이번에는 뭐 과자 같은 거 들고 있죠?
아, 그러네. <laughs> 걸프가 되게 더 예뻐진 것 같아요.
핸드폰도 이렇게 들고 있고요. 맞아요.
맛있는 과자 혼자만 먹고.
그죠?
<laughs>
스티커를 놓고 오다니.
그럼 이렇게 같이 가가지고 아고티 또 만날 수 있는 건가?
그러게요. 일단 형부터 이겨볼게요.
좋아, 좋아. 그리고 이 알드릭스는 아고티랑 다르게 혀가 노란색이에요.
그쵸?
아고티는 혀가 빨간색이잖아요.
아, 맞죠. 맨날 멜롱멜롱 하죠.
뭔가 아이콘이 더 아고티같이 생겼죠?
색깔이 달라요.
맞아요. 와, 근데 형도 엄청 멋있어요.
그쵸? 완전 똑같이 생겼는데요?
<laughs> 쌍둥이 형인가?
색깔만 다르고.
<laughs> 마이크도 빨간색이죠?
그러네.
빨간색을 좋아하나 보다. 오, 좋아, 좋아.
좋고요. 지금 뒤에 아이스크림 있나봐요.
아, 귀여워.
그죠? 근데 아이스크림이 녹는 그림인데. <laughs>
<laughs> 녹으면 안 되는데.
좋아요. 이번에는 아고티 만나러 왔어요?
아고티를
오, 공원에 잘 있구나.
왜 공허에 있지?
그러게요.
<laughs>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 봐요.
공허에도 자유자재로 들어올 수가 있나 봐요. 보프랑 걸프도 자유자재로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노래하려고.
근데 목소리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조금 굵어진 느낌? 원래 막 현악기 소리? 막 그런 느낌인데.
맞아요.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그러네. 그리고 막 화살표 터지는 것도 되게 멋있어요. 그죠?
그러네. 막 전기 지직거리는 것처럼 터져요.
그니까요. 맞출 때도 색깔이 진해지고.
와.
오, 신경이 되게 많이 썼죠. 오?
그리고 저거 봐요. 아이콘이 아까 혀처럼 생겼잖아요.
그러네. 반대죠.
둘이 아이콘이 서로 반대예요. 재밌죠?
그쵸? 근데 지난번에 나온 줄 알았는데.
그리고
네.
저 뒤에 뭔가 탑 같은 게 있어요.
응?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맞아요. 공허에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쵸?
저 탑의 정체가 과연 뭘까요?
저기 뭐가 있는 건가? 보물상자?
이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좋아요.
보물상자 있으면 바주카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쵸?
<laughs>
뭔가 아고티 뒤에 배경도 막 꿀렁꿀렁해요.
한번 봐봐야겠어요.
그쵸? 뭔가 막 움직이죠?
와, 그러네.
이게 공허라서 그런가 봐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꿀렁꿀렁이라도 해야죠.
<laughs> 맞아요.
그쵸? 오케이.
아까 형 만났으니까 이번엔 아고티도 만나서 다 같이 만나면 좋을 텐데.
그러게요. 따로따로 만나고 있고요, 일단.
아고티를 공허에서 데리고 나가요.
좋아요. 원에서 이기면 같이 나가는 거죠.
좋아. 혀 낼름낼름 오늘도.
네. 낼름낼름.
<laughs>
목소리는 바뀌었지만 혀는 그대로라고요.
맞아요.
오, 좋아요.
오케이.
오, 이번에는
솔라자 매니저 솔라자님.
만나러 왔죠?
저희 저번에도 한번 만난 적 있는데.
맞아요. 아, 같이 있네.
아, 이번에는 아예 아고티에다 알드릭스에다가 솔라자 다 같이 만난 거네요.
그쵸. 지금 아빠 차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보프랑 걸프가 둘을 만나서 아빠 차 태워가지고 데려왔나 보다.
아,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도시에서 솔라자를 만난 거죠.
그쵸.
근데 아고티 저렇게 위에 있어도 되나? 아빠한테 또 혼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요. 아빠 되게 무서운데.
아빠가 공허로 보내버린다고요.
맞아요. 힘들게 나왔죠.
오.
와, 근데 형이랑 아고티 둘 다 진짜 엄청 멋있다.
맞아요. 키도 크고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다들 키가 2m가 넘는데요.
와, 엄청 크죠? 보프는 몇이지? 50cm 되나?
<laughs> 50cm 너무 작잖아요.
아, 그죠? 아, 너무 조그마니까요.
사실 보프가 작기도 하지만 다른 친구들이 너무 커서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와, 이 노래 저번에 들었던 그 노래다. 노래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이번에도 걸프는 흔들흔들 하고요.
좋아, 좋아. 솔라자는 불타고요.
오, 자, 불타면 안 되지.
<laughs> 오늘도 바지는 안 입었고요.
그쵸.
<laughs> 근데 사실 솔라자 정체 반전이 있었어요.
뭔데요?
바로 솔라자가 그냥 매니저가 아니라 아고티의 양아버지래요.
네. 오, 아빠. 어떤 일이죠?
솔라자가 아고티가 어릴 때 상자에서 주워왔다고 하더라고요.
오,
아고티가 버려져 있었나 봐요.
저 그런 사연이 있는 줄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laughs>
<laughs> 그냥 매니저인 줄 알았더니.
맞아요. 그러니까 셋이 지금 가족인 거죠.
그러네. 오, 이 가족끼리, 가족과 함께 싸워요, 저희가.
<laughs> 그냥 노래 부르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laughs>
노래 좋고요. 이겼어요. 오, 마지막 친구 만나러 왔어요.
이곳이 어딘지 아시겠나요?
여기 어디죠?
여기가 아까 아고티 만날 때 그 탑인 것 같아요.
뭐야? 좀 이 친구 너무 큰데요?
<laughs> 이 친구가 엄청나게 키가 크거든요.
오, 그러네. 완전 안 보여요.
보프가 엄청 조그만해졌죠?
그쵸? 그럼 여기 공원가요?
여기가 공어고 저 친구가 니쿠사라는 친구인데 공어의 여왕이래요.
오. 아. 내 아고티랑 뭔 상관이죠?
아고티가 공어에 있으면서 이 친구랑 친구가 된 거죠. 공어의 여왕이니까요.
노래를 좋아하는 여왕님이었네.
맞아요. 그 탑 안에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정말 큰 게 아까 다른 친구들은 키가 2m가 넘었지만 이 친구는 3m가 넘어요.
아, 아니 왜 이렇게 커요? 이게 공주의 힘인가?
그니까요. 역시 여왕님.
오, 좋고요. 노래도 되게 신나요.
근데 왜 보프만 여기 따로 온 거지?
잠깐만, 그러게. 걸프가 어디 갔어?
아, 보물상자 가지러 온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아까도 혼자 과자 먹더니.
<laughs> 혼자 가지러 가려고.
와, 근데 진짜 예쁘시다.
그쵸?
머리가 막 자유자재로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어? 그쵸? 머리가 약간 겉에는 흰색인데 안쪽은 자주색이에요.
맞아요. 되게 특이하다.
그리고 이 친구는 뭔가 지고 있는데도 엄청 여유롭죠.
아, 행복해 보이네.
부프는 엄청 놀리는 중인데. <laughs>
<laughs> 아, 여기 누구 올 일이 잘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쵸. 노래하려고 오는 친구는 부프밖에 없을 거예요.
맞아요. 와, 그리고 화살표 색깔도 너무 이쁘다.
아, 그러네. 오.
약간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죠?
그쵸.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근데 여기 좀 거기 같지 않아요? 그 샌즈랑 싸우는데?
어? 저도 그 생각했어요.
<laughs> 좀 비슷해요.
약간 센즈 만나는 장소.
그 복도. 거기가 사실 공허였나?
어?
<laughs>
공어? 그럴 수도 있어요.
와, 이렇게 아고티 친구들 다 만났어요.
맞아요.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만나다니. 아고티만 보다가.
<laughs> 맞아요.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오케이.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